안쪽으로 숨기고 그것을 동그란 커버로 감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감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통증도 거의 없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답은 진짜 의외입니다.
왜?
치아입니다.
에?
이였어요, 이.
치아?
오복 중에 하나가 이
그렇죠.
그쵸, 맞아.
치아.
제가 사실은 이제 직업의식이 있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사람의 이부터 관찰하는데요.
예. 예. 그렇죠.
아,
예.
제가 볼 때 우리 이부영 씨나 아니면 이휘재 씨나 빼고서는 전부 다 조금씩 문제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뭐예요?
저는 개그맨들 사이에서 부정교합의 상징이에요.
아, 예.
네, 저는 이렇게 네,
아, 그거야.
예.
구라형처럼?
네, 이렇게 되고 이게 교정을 또 예전에 한 번 한 건데도 이래요.
아. 수희 씨는 괜찮아요, 이?
저도 약간 덧니가 있어가지고 저 좀 교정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게 있는데 또 하지 말아라 이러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좀 아직도 고민 중에 있긴 해요.
덧니가.
예, 예.
부정교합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그 치아만 엉클어진 게 아니라 뼈가 이렇게 뭐 주걱턱이라든가 무턱이라든가 긴 얼굴이라든가 그 외에 뭐 덧니 아니면은 돌출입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을 우리가 부정교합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아. 부정교합.
네.
아.
네, 근데 그 부정교합이라는 거는 왜 생기는지도 좀 궁금해요.
그래.
<laughs> 네. 가장 큰 것은 유전적인 문제가 큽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주걱턱 같은 것도 그렇고 무턱도 그렇고 이렇게 뼈에 관련된 문제는 대부분이 그 유전적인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어떤 어렸을 때 뭐 호흡에 있어서 뭐 구호흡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또 역으로 부정교합을 만들기도 하고요.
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습관이라든가 잘못된 자세라든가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그 구개열, 구순구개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턱의 발전을 잘 못 시키게 함으로써 치열이 망가지는 그런 작용을 하기도 하죠.
30이 넘은 나이에 늦게 교정을 시작한 함영환 씨. 나이 때문에 걱정했지만 교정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아래는 브라켓 붙였을 때 많이 아프고 해가지고 계속 교정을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지금 새로운 장치로 위에 붙이고 나서는 아픔이 좀 덜해가지고 지금은 좀 만족하면서 교정하고 있습니다.
치아 교정에 필요한 교정 장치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데요.
요즘 나온 장치들은 기존에 있던 각이 져 있어서 힘을 전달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그 모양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부위들을 안쪽으로 숨기고 그것을 동그란 커버로 감쌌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짧게는 6개월, 길게는 2년 동안 교정치료를 받으시면서 어쩔 수 없이 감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통증도 거의 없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교정장치도 있다는데.
바깥쪽으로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교정장치가 아니라 안쪽에 이렇게 부착이 되다 보니까 앞면에서 상대방이 봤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심미적인 게 첫 번째 큰 장점입니다. 또 두 번째는 여기 보시다시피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고 뼈에 또는 치아에 필요로 하는 적절한 힘을 일정하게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율을 가지는 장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야, 치아 교정 기술도 계속 발전하는 것 같네요.
요즘 이제 한국의 K-팝, K-컬처뿐만 아니라 K 교정이 아주 유명합니다.
아, 그럼요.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교정 의사 선생님들의 실력이 전 세계적으로 거의 top class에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 장치가 이제 동그래져서 안 아프게 하는 장치라든가 양악이라든가 아니면은 돌출입 수술을 해야 하는 그런 환자들을 수술 없이 치료하는 거예요.
이야. 오.
이제 그런
오. 이것도 역시 전문가와 함께 상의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렇죠. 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 면역도 알아봤고요. 그다음에 뭐 인대 건강도 알아봤고 관절 건강도 알아봤고 그다음에 치아 건강도 알아봤습니다. 아, 전수희 씨 어땠나요?
아, 오늘 진짜 너무 유익한 정보를 알아가서 오늘 제대로 스마일 웃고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아픈 데가 많은 것 같은데 계속 숨기는 것 같아서.
아프지 않아요.
예. 이물 씨.
이렇게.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이부영 형님.
스마일은 무조건 최고입니다.
자, 알았습니다. <laughs> 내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건강도 좀 꼼꼼히 살피시는 스마일 가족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인사드리고요. 당신을 웃게 할 건강 정보 뭐라고요? 스마일.